네, 배너 혜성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데뷔를 하는데요. 저희 배너는 다른 그룹 분들과는 다르게 한 명 한 명 개인적으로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개성 있는 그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배너만의 어떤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하면은 또 강점이라고 하면은 텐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춤을 출 때라든지 노래를 하고 랩을 할 때 그 에너지와 파워가 저희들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강하고 그 에너지가 진심으로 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 배너가 존경하는 아티스트는 G.O.D 선배님입니다. G.O.D 선배님들처럼 무대에서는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모습이지만 또 이제 실제 모습에서는 굉장히 친근하고 친근하면서도 굉장히 따뜻한 모습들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저희들도 그런 G.O.D 선배님들처럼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있지만 이제 실제에서는 따뜻하고 그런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아, 네. 자, 다음 기자분들 혹시 질문 있으면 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 생각하실 동안 혹시 제가 궁금한 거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아, 네.
네, 그러면 혹시 우리 배너에 혹시 오늘 좋아하는 가수님은 아까 G.O.D라고 했는데, 자, 걸그룹은 누군가요?
네.
하나 둘 셋 해도 됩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마마무!
<laughs> 아, 마마무.
네.
마마무 분들, 예, 마마무 분들, 예, 저도 좋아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 멤버별로 데뷔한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네, 영광입니다. 네, 데뷔를 하게 된다니 저희가 이제 데뷔를 하고 나니 아마도 저희가 연습생일 때가 기억이 가장 남는데요. 연습생 때 이제 형들이 옳은 길로 올바른 길로 바로 잡아줬기 때문에 저희 배너가 이렇게 무대에 올라와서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멋진 형들과 좋은 형들 덕에 이렇게 데뷔를 한다고 하니까 행복하고 기쁩니다.
네.
네, 아시안입니다. 저에게 데뷔란 긴 연습 기간 동안에 가장 원했던 꿈인데 이제 그 꿈을 이뤘으니까 다음 꿈을 향해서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처음이라서 굉장히 많이 떨리고 긴장도 많이 됐는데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거 잘 보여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네, 본입니다. 일단 데뷔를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렌 마음들이 되게 가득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방송 활동과 여러 가지 행사, 여러 가지 음반 활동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다양한 매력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너 혜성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분들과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선 데뷔를 해서 굉장히 기쁘고 또 저희 멤버들과 함께 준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벌써 예전부터 설레었는데 지금도 굉장히 설렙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로써 배너의 데뷔 앨범 V 타이틀곡 배로 두 배로 프레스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